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금 특별한 테마파크의 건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동안 햄스터 테마파크만 만들다 보니 좀 지루해서 이번에는 번외편으로 다른 유튜버 분과 콜라보를 해봤습니다. 바로 칠십사만 유튜버 정브르님이 키우시는 불개미 테마파크입니다. 미롬도 나오는 제 채널에서 불개미면 귀여운 편이죠. 마음대로 디자인해도 된다고 하셔서 대충 쓰리디를 올리고 바로 제작에 들어갔습니다. 대충 이렇게 생겨먹었습니다. 이 탑의 이름은 천하제일 불개미 탑입니다. 우선 불개미들이 이용할 계단을 먼저 만들어줍니다. 그런데 다 만들고 나니 불개미들이 계단을 올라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잘 올라가겠죠? 계단 타워 외부 마감은 투명 아크릴로 해주겠습니다. 완성된 계단을 아크릴에 딱 맞게 끼워보겠습니다. 아크릴 받침대 위에 계단 타워를 올려줍니다.
테마파크에서 개미들이 타워로 이동할 수 있는 게이트를 만들어줍니다. 청소를 하시거나 할 때 따로 차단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기존에 있던 호스를 연결하면 불개미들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개미 컨텐츠를 하실 수 있도록 탑의 꼭대기에는 별도의 무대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꼭대기로 이동할 수 있는 중간 탑을 만들어줍니다. 여기는 드래곤볼에서 나오는 천하제일 무술장을 모티브로 만든 개미 결투장입니다. 앞으로 여기서 수많은 희생양들이 생기겠군요. 이건 불개미들을 관찰할 수 있는 창문입니다. 탑이 너무 인위적이라 자연적인 암석의 느낌을 주기 위해 우레탄 폼을 마구 써줍니다. 여러분들과 제 뱃살 마냥 점점 부풀어 오릅니다. 간단하게 칼로 표면을 정리를 해줍니다. 이때 살짝살짝 모양을 잡아주면 더 사실처럼 표현됩니다. 그리고 퍼티를 발라서 마감을 해줍니다.
결투장 느낌을 내주기 위해 불개미 오버판도 넣어줍니다. 살짝 콜로세움 느낌을 주기 위해 외관을 팔각형으로 제작했습니다. 원형은 만들기 힘들어요. 불개미들이 탈출하면 더 재미있겠지만 브루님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뚜껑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마무리로 채색을 해주면 완성입니다. 이곳이 바로 천하제일 불개미탑이 들어가게 될 정브르님의 불개미 테마파크입니다. 불개미탑을 연결해줍니다. 개미들과 인사도 할 겸 직접 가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. 가장 용감한 불개미가 가볼까 말까 고민하네요. 결국 들어왔습니다. 고맙게도 계단을 잘 이용하네요. 벌써 결투장에 많은 개미들이 모였습니다.
젤리를 먹는 개미들도 있네요. 같이 먹고 싶네요. 바닥에는 개미들이 좋아하는 황토도 깔아주셨습니다. 운이 좋다면 저곳에 새로 둥지를 틀 것입니다. 개미들이 잘 이용하네요. 다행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